오빠 덥지?
너무 덥다.
내가 아이크림 다 줄까?
진짜? 얼마 있는데?
200원.
아, 그걸로 못 사.
오빠가 나머지 보태주면 된다.
아이고 참. 신호 바뀌었다. 일단 건너자.
어머, 깜짝이야.
와, 가리 괜찮아?
응.
아, 진짜 사람이 건너고 있는데 너무하네.
다음 날.
어제 진짜 큰일 날 뻔했다니까.
아, 나도 여기서 몇 번 겪은 적 있는데 같은 오토바이 아니야?
몰라, 엄청 위험하게 운전해. 암튼.
야, 신호 바뀌었다.
아, 진짜 저 오토바이야 저거.
야, 번호판이에요.
98765 98765.
98765?
며칠 후.
아빠 족발이요, 족발.
아빠 보쌈이요, 보쌈.
아, 보쌈 먹은 지 얼마 안 됐잖아. 족발 먹자고.
아, 진짜 족발보다는 보쌈이지.
아, 좀 그만 싸워. 어!
아!
얘들아 괜찮아?
네.
네.
아니, 끼어들려면 앞에 와서 끼어들어야지. 아, 사고 날 뻔.
아니 운전을 어떻게 하는 거야?
아, 그 오토바이다. 98765.
맞네, 맞아.
샵 뭘 쳐다봐. 샵 보복운전 오케이. 샵 신호무시 오케이. 샵 과속 신남. 샵 건들면 터짐.
아니 저 스티커 저거 뭐야?
와, 자기가 스스로 저걸 붙인 거예요?
에이, 설마.
와, 안 봐도 알만하다.
저 차랑 또 사고 날 뻔했어. 아니, 갑자기 끼어들면 어떡합니까?
뭐 어쩌라고?
에휴, 저러다 사고 나지.
이거 우리 영문철TV에 제보해요.
아, 그러자. 저런 사람은 욕 좀 먹고 정신 차려야 돼.
안녕하세요, 영문철입니다. 오늘 영상 먼저 보여드릴게요. 검정색 승용차가 앞으로 가는데 어머, 갑자기 칼치기로 들어오네요. 아니, 제정신입니까? 그리고 중요한 건 뒤에 스티커 뭘 쳐다봐, 보복운전 오케이, 신호무시 오케이, 가속신남, 건들면 터짐. 이런 스티커는 도대체 어디서 파는 거죠? 자, 영문철TV 이번 영상 제보를 한 학생을 인터뷰해봤는데요.
한 번 겪은 게 아니라요. 횡단보도에 사람이 있든 말든 신호가 파란불이든 빨간불이든 그냥 쌩 지나간다니까요. 사람들 신경 안 쓰고 제멋대로 고개 운전하더라고요.
아니, 그러면 안 되죠.
며칠 후.
헐!
엄마 깜짝이야. 아, 아직도 이 버릇 못 고쳤네.
야, 너지?
뭐야? 운전 좀 똑바로 하세요. 다칠 뻔했잖아요.
너가 나 영문철 TV에 제보한 애지? 옷이 똑같은데? 죽을래?
벌써 님 때문에 몇 번이나 죽을 뻔했거든요.
그래서 죽었냐? 안 죽었잖아.
와우.
지금 다 큰 성인이 흉기를 가지고 미성년자 두 명을 위협하는 거예요?
뭐? 흉기?
그따구로 타는 오토바이가 흉기지 그럼 뭐예요? 그러다 사고 난다고요!
야, 사고 나도 내가 나. 네가 뭔 상관이야?
당신이 사고 나는 건 일도 상관 안 하고 걱정도 안 해요. 자기가 운전 멋대로 하다가 사고 나는 걸 누가 뭐라 해요? 그런 님 때문에 아무 죄도 없는 다른 사람들 다칠까봐 염려돼서 하는 소리예요. 다치려면 혼자 다치시던가 왜 도로에 흉기를 꺼내들고 와서 다른 사람들 위협하는 거냐고요?
아니, 요망한 게 진짜. 야, 너네가 백날 제보해봐야 나는 내 맘대로 오토바이 타고 다닐 거야. 어차피 내 인생이야. 어디서 훈수는 훈수야?
그렇게 네 맘대로 운전해서 여러 사람 피해 끼치고 법 잘 지키며 안전운전하는 다른 오토바이 운전자분들까지 싸잡아 욕먹이면서 그렇게 행복하게 즐겁게 신나게 명랑하게 폭주운전해라.
뭐야, 뭐?
아, 괜히 신호 하나 놓쳤네. 가자.
와, 진짜 저 사람 인성 대단하다.
진짜 친절한 배달원분들도 괜히 저런 사람 하나 때문에 싸잡아 욕먹는다니까.
아, 진짜 쟤들 때문에 괜히 배달 하나 놓쳤네.
어?
멈추세요, 멈추세요!
에이.
지금 속도 위반, 신호 위반 다 하셨어요. 아시죠?
아, 한 번만 봐주십시오. 일하다 그런 건데 부탁드립니다.
한 번이 아니니까 그래요.
네?
신호 위반 하셨고 과속하셨고 헬멧도 착용 안 했네요.
아, 그게 땀이 나서 썼다 벗었다 하는데 딱 벗었을 때 보셨네. 아, 쌓였어.
아니요, 아니요.
네?
그리고 여기 어린이 보호구역인 거 아시죠?
아, 아니요, 몰랐습니다.
몰랐어도 안 돼요. 그리고 지금
왜요? 왜요?
술 냄새. 잠시만요. 한번 불어보세요.
죄송합니다. 아, 제가 점심 먹다 너무 목이 말라서.
어서 불어요.
아, 한 번만요. 아, 제가 약속하지만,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얼른 불라고요.
참, 아.
제대로요. 네, 면허 정지해요.
네? 아, 왜요?
음주운전 수치가 면허 정지니까요. 면허 정지 2년입니다. 벌금도 따로 있습니다.
아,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. 2년 동안 운전 못하면 저 뭐 먹고 살라고요.
봐주는 거 없습니다.
아, 뭘 봐주는 게 없어요. 다 봐주던데, 제발요.
안 됩니다.
아, 진짜 부탁드립니다. 사고는 안 났잖아요.
걸렸네, 걸렸어!
특별 단속하고 있는 줄은 몰랐을 거다. 그러게 평소에 잘하지. 내가 배달통에 저런 스티커 붙이고 다닐 때부터 알아봤다. 어휴, 뭐? 뭘 쳐다봐? 보복운전 오케이? 신호무시 오케이? 과속 신남? 건들면 터짐? 정말 웃기고 앉았네.
컷.
이것도 좀 봐주세요.
이것도 좀 봐주세요.